보니까 x 4제곱을 그리려고 했었네. 이렇게. 그 위에 점이 하나 있을 거고 이게 a, a 4제곱. 그러면 이때 접선과 이게 접선 그어졌는데 이 접선과 y축 뭐 모르겠어. Y축 이거 요쯤에 있겠지. 그럼 이쪽에 만나는 게 y축과의 교점. 얘가 지금 0, f ha 뭐 이렇게 얘기했네. 그러면 얘 식 구해야 돼. 여기서 a라고 할 때 이 기울기를 구하게 되면 얘가 4x 세제곱이니까 기울기가 4a의 세제곱이 돼. 그러면 y 빼기 y좌표 a 4제곱은 4a 세제곱 가로 열고 x 빼기 a 이렇게 되거든. 근데 얘가 y가 0일 때의 값을 구하자는 거야. Y가 0일, 아, x가 0일 때의 y 값이 ha가 되는 거거든. 그러면 얘가 4a 세제곱 마이너스 a네. 그럼 마이너스 4a 4제곱 되는 거야. 얘 넘어왔, 어. 근데 얘가 또 넘어올 거야. 그렇지. 플러스 a의 4제곱. 그러니까 마이너스 3a 4제곱. 그럼 그거를 여기다 쓰라는 거지. 이게 첫 번째 나올 식이고. 그럼 요 식을 이제 만들어 주면은 이제 어떻게 얘기가 될 거냐. A가 0에, 무한대 한없이 가까워질 때 a 세제곱분의 얘를 h 자리에 넣어라. 그러면 ha 그럼 루트 a의 제곱 플러스 a에 대한 완전 4제곱에 마이너스 3. 루트 없어지면 제곱 될 거고 마이너스 3 가로 열고 a제곱 플러스 a에 대한 제곱 될 거고 마이너스 3 a의 4제곱 플러스 2a 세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3a 4제곱 마이너스 8 마이너스 6이지. 마이너스 6 a 세제곱 마이너스 3 a제곱. FA라고 했다. 빼기 FA 마이너스 3a 4제곱. 그럼 요거 없어지네. 그럼 여기 남는 게 마이너스 6 a 세제곱 마이너스 3 a제곱. 뭐 이거는 그냥 다 바로 나오지. 마이너스 6 1이니까 마이너스 6.